예, 오늘 본 말씀 열왕기상 22장 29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대로 이 남유다의 왕과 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서로 연합하여 우리가 전쟁을 나가게 됩니다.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곳을 다시 되찾기 위한 아람 왕과의 전쟁을 치르게 되죠. 뭐 이제 거두절미하고 그 전쟁에 나갈 때에 이제 왕들이 보통 왕들이 입는 전투복 내지는 뭐 그 당시에 갑옷 같은 것들을 분명히 입게 되지요. 또 왕은 저쪽에서 멋진 가마나 멋진 말을 타고 이렇게 보통 전쟁에 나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아합 왕은 좀 달랐습니다. 전쟁에 나가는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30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변장하게 됩니다. 자신이 왕이 아닌 것처럼 변장하게 되죠. 그게 왜 그럴까? 아니 왕인데 왕처럼 이렇게 입고 나가는 게 당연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이 아합 왕은 이 미가야의 선지자의 말을 이미 들었습니다. 예언을 들었죠. 우리 앞에 가서 잠깐 보시면 15절에 그 15절의 앞부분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5절에서 이에 왕에게 이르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려 가랴 또는 말랴. 그가 왕께 이르되 올라가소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네게 말하겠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나갔는데 뭐라고 예언하냐면요, 그들이 목자가 없어서 다 흩어지는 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질 거다 이렇게 예언합니다. 이 예언을 들은 아합 왕이 걱정됐던 거죠. 뭐냐면 목자 없는 양같이 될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전쟁에 나가서 죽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이고, 자신이 왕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그 30절에 자기는 변장을 하고 나가는 겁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지금 미가야 선지자를 통하여 그렇게 예언의 말씀을 전하셨는데, 그러면 이 아합 왕이 내가 변장하고 가야지 라고 해서 그럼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능히 이루어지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분명하게 이루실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34절 보시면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여기서 보면 굉장히 우연인 것처럼 성경은 표현합니다. 방금 읽은 34절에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서 이스라엘 진영에 쭉 쐈는데 그게 휙 날아가서 이 아합 왕의 그 갑옷 사이 내지는 이렇게 돌기 사이에 딱 꽂혔다라고 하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사실은 성경은 우연을 가장한 것 같으나 이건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 있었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거 우연인 것처럼 보여지나 이미 이 내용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미 언약한 내용일 거라는 거죠. 그냥 우연찮게 이렇게 활을 당겼는데 어이구 그게 가서 맞았네, 어이구 그리고 그게 왕이었네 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건 이미 하나님께서 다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해 놓으신 그 예언의 말씀이 응한 내용입니다. 그러니 아합 왕이 죽을 건 불보듯 뻔한 거였고, 그러니 아까 앞에서 우리가 봤던 그 17절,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에 나오는 대로 아합의 왕, 북이스라엘의 왕이 죽으니, 즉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양떼가 흩어지듯 다 뿔뿔이 흩어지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임을 성경은 이야기하죠. 자, 잘 보시면 35절 볼까요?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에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사실은 왕이 죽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뿔뿔이 흩어지기도 했겠지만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나타내고자 한 목적, 이유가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북이스라엘의 왕, 이 아합 왕의 행적이 과연 어떠했느냐라고 하는 것이고, 그가 지금 여기 전쟁터에서 죽게 되는 것까지의 그 이유 또는 목적을 놓고 보면 이 아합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을 사실 너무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내용을 잘 보면 밑에 가서 쭉 가서 보시면 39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즉 이 아합 왕이 했던 업적 또는 많은 사람들로 평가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여기 기록한 대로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 즉 건축하는 일에는 굉장히 탁월한 능력을 나타냈던 왕이 바로 이 아합 왕이었다는 거죠.
사람들이 평가하기에 아 그래, 아합 왕이 뭐 궁도 잘 짓고 여러 가지 건축도 잘했어, 그 왕 있을 때 건물도 많이 졌지, 뭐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이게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평가를 받는데, 그러면 이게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평가받을 만한, 또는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받을 만한 선한 일이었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사실 아합 왕의 삶의 모습들 또는 그의 행적들을 보면 사람들로부터 야, 궁도 잘 짓고 건축을 잘했어 라고 평가받을지 모르나 하나님 보시기엔 그는 악한 왕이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또는 청종하지 않았고 또는 남의 밭을 뺏고 싶어 했고 그 밭을 뺏었고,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절대로 선한 일들을 그가 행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아람 왕과 화친하는 거, 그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던 이 아합 왕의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그러니 사람들로부터 건축 잘한 왕이야 라고 인정받을지는 모르겠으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결코 기뻐할 만한 일들을 감당하지 못했던 왕이 바로 이 아합 왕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아합 왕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 그 밑에 가서 위에 가서 보시면 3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결국 그의 노년은, 그의 말로는 하나님께서 예언한 그 예언 그대로, 말씀 그대로 이루어져 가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가 그 전쟁에서의 죽음을 피하기 위하여 노력했으나 그 피를 철철철 흘러서 그 병거 바닥에 굳게 만들게 되고, 결국 그 병거 바닥을 씻는 일을 통하여 주변의 개들이 와서 그의 피를 핥는 일들이 정말 있어지더라 라는 거죠. 이걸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 아유 그런 우연이 다 있어 라고 말할지 모르나, 아니요, 이것도 이미 성경의 선지자를 통하여 다 예언해 놓았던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던 거잖아요. 그런 맥락으로 본다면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 가는 그런 믿음의 복된 삶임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져 가는 삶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께 합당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칭찬하실 만한 믿음의 삶을 경주하느냐, 아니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그냥 내가 좋은 대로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살든 우리는 살게 될 겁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도 살아가게 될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삶을 살 거냐, 아니면 내 뜻대로 내가 좋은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의 삶을 살아갈 거냐. 즉 여기서 이야기했던 대로 성경은 사람의 평가에 관하여 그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삶의 모습들을 원하고 우리가 어떻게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느냐가 우리에게, 믿는 성도에게는 훨씬 중요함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한날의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예사랑교회 모든 권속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주님께서 칭찬받을 만한, 주님께로부터 칭찬받을 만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들이 이루어져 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순종함으로 저희들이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기 원합니다. 간구하기 원합니다. 부르짖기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환우들, 그들의 아픈 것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병마를 물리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저들로 하여금 정말 주님의 은혜를 덧입게 하시고 기적과 같은 은혜의 역사들을 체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